네, 토공사 쪽이고 <clears throat> 아시지만 이제 토공사가 건축 공종에서 가장 첫 번째 공사죠. 그죠? 그리고 다음 주도 설명드리겠지만 토공사하고 그 다음에 지정공사, 요거는 거의 팔, 구십 퍼센트가 연관성이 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강의를 듣고 나시면 다음 강의가 또 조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좀 기억을 해주시고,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공부하는 방법이에요. 자, 전체적인 어떤 큰 틀에서 큰 그림. 말하자면 이제 건축에서 얘기하면 조감도, 뭐 요새 보면 이제 드론으로 항공사진 딱 찍, 찍듯이 그렇게 해서 이런 큰 그림. 자, 항상 공부하실 때 이거를 머릿속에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더 디테일하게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요 내용들을 공부하셔라. 그죠? 자, 여기에만 집중하다 보면, 자, 이게 뭐랑 관련이 있고 어떤 얘들끼리의 어떤 체계가 어떻게 되는지 결론은 그걸 모르면, 아까도 우리 유기수사님 물어봤지만, 자, 합격권의 점수를 받을 수 있냐, 아니면 정말 아깝게 오십팔 점, 오십구 점에서 불합격으로 세 번, 네 번 시험을 계속 그렇게 가서 나중에 지쳐서 불합을 하느냐, 그 차이다. 그래서 이렇게 알고 가셔라. 그래서 지금 설명드리는 게 뭐 저는 Guide map이라고 이제 명칭을 합니다. 지금처럼 우리가 합격으로 가기 위한 지도, 맵, 이 책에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이걸 이해를 하시고 나중에 일정 수준 되시면 여러분이 공부하셔서 여러분이 아는 내용으로 여러분이 직접 작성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오백이십 페이지를 좀 <clears throat> 보시라는 거고요. 자, 지난번에도 유사하게 시험에 나왔지만 우선 사전조사라는 부분이 있다. 그리고 지반조사. 자, 그 다음에는 요게 끝나고 나면 이제 흙파기. 자, 그리고 흙을 파기 위해선 또 흙막이가 또 필요합니다. 그러고, 자, 요런 과정에서 또 우리가 이제 관리해야 되고 생기는 부분이 이제 배수, 그리고 또 차수.
그 다음엔 또 발생하는 이제 문제점들이 있어요. 자, 그리고 어떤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꼭 해야 되는 부분이 이 계측 관리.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특히나 건축은 지난 첫 시간에도 설명드렸지만 주로 공사 현장의 사이트가 어디에 위치합니까? 도심지. 항상 그걸 머릿속에 넣으시라고. 그러다 보면 문제가 공해, 민원, 자, 요런 사항들이 이제 발생을 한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사전조사라는 거는 말 그대로 말 뜻으로 해석하면 뭐겠습니까? 사전, 시공. 자, 공사를 하기 전에 그러면 우리가 뭘 해야 되냐? 이거는 어떤 단위공정 토목이라는 부분에 앞서서, 자, 우리가 도급계약을 했다고 생각을 하시고, 자, 그럼 제일 처음에 뭘 해야 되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자, 설계도서를 검토하셔야 되고, 계약 조건을 검토를 하셔야 되고, 자, 입지 조건, 그리고 지반조사도 약간의 개념 차이는 있지만 이 안에 포함이 되신다. 그렇게 보시면 된다. 자, 그래서 어, 총론 쪽에도 설명드리겠지만 현장 나가서 어떤 이런 부분들의 조사하는 부분을 뭐 영어로 얘기하면 이제 site survey라고 하죠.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하다. 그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입찰하고 계약하기 전에 입찰 공고가 떴다 그러면 나가서도 한번 보는 것도 좋잖아요. 그래서 설계 조건과 현장 상황이 틀리다. 그런 것들. 그런 게 나중에 이제 문제점이 되는 거고, 공사할 때 보면 클레임이 되는 거고, 그게 또 따지면은 설계 변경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이런 의미의 이제 사전조사. 자, 그리고 지반조사라는 거는 뭐죠? 지난 시험에도 문제가 났잖아요. 목적. 그 다음에 어떤 종류의 지반조사 항목들이, 시험들이 있느냐처럼, 자, 얘는 이제 토공사라는 땅 쪽으로 접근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보면 이따가 설명드리겠지만 가장 대표적인 게 요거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시라. 그러고 자, 이거는 피비티라고 하고, <clears throat> 자, 얘는 약간 차이는 있지만, 자, 지반조사라는 거는 결론은 우리가 기초하고 토목의 어떤 흙막이를 설계를 하기 위해서 땅속의 지금 상태가 어떤 거냐, 각종 어떤 시험, 뭐 문헌조사, 뭐 공식 같은 거로 추정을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요게 에스피티고, 한글로 얘기하면 표준 간입시험. 자, 그래서 다시 또 정리하면 이 시험들을 통해서 결론은 토질에 대한 설계, 정수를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모래 같으면, 아니 사질토 같으면, 자, 내부 마찰각, 그 다음에 점토 같으면 그 점착력, 자, 이렇게 가고 또 지반의 진해력이 될 수 있는 N치, 자, 그런 것들을 찾아내는 것들이 이제 지반조사다. 그리고 결론은 요게 키워드입니다. 토질의 설계 정수를 찾는다. 그래서 이놈을 가지고 기초, 흙막이를 설계한다. 자, 그래서 다시 얘기하면 결론은 뭡니까? 실제 땅을 파가지고 실물로 시험을 한 게 아니잖아요. 샘플링을 한 거기 때문에 얘는 항상 이 가정이라는 전제, 우리가 수학에서 식을 풀 때 어떤 가정을 놓고 해가지고 결론을 도출하는 것처럼, 자, 그러니 이제 실시공에서는 이게 필요하다는 거죠, 이거. 자, 지난주에도 기출문제 풀이해서 계측관리, 이것도 또 지난번 시험에 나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가장 이 큰 목적이 실제 어떤 땅을 파면서 요 당시 했던 토질 정수와 그 조건들이 맞는지를, 이 가정이 맞는지를 확인하는 게 계측관리다. 자, 그렇게 해서 계측관리 쪽에서 어, 따졌을 때 설계 조건보다 좋냐 나쁘냐에 따라서 우리는 조치를 해야 되는 거죠. 설계 조건보다 안 좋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설계 변경을 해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흙막이나 지보공이나 보강을 해야 되는 거고, 설계 조건보다 땅이 단단해, 지하수위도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시공 속도를 높이든가. <clears throat> 그게 가장 이제 계측관리 쪽에서 큰 부분이고, 얘랑 얘랑은 개념 자체를 같이 알고 가시라. 자, 그 다음에 이제 흙파기는 뭡니까? 땅을 파는 거잖아요. 땅을 파야지 기초가 나오고 기초공사를 가고 상부 골조공사를 가죠. 그러면 자, 여기 맨 위에 나와 있는 것처럼 땅을 파는 공법의 종류들이 상당히 좀 여러 가지가 있다. 자, 근데 우리가 주변에 도심지가 아니면 뭐 아파트를 짓는다 그러면 어떻게 가면 됩니까? 그냥 오픈컷으로 해서 요 토질에 따른 요 비탈각 뭐 이 대 일이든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지하 구조물 공사하고 올라가면 돼요. 근데 건축공사에서는 저런 상황들이 거의 없다. 그죠? 도심지에서 하다 보니 자, 대지 경계가 여기야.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도심지에 어떤 건물이 들어간다는 거는 지가가 어떻겠습니까? 도심지. 비싸죠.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넓게 해가지고 이렇게 갈 수가 있나? 없으니까 지하 구조물이 깊이 들어간다. 그러다 보니 결론적으로 이런 상태로 바로 그냥 온통 대지 경계 상황에서 땅을 파다 보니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아까 얘기한 오픈컷, 자, 이런 사례는 거의 없고 결론적으로 이렇게 파기 위해서 흙막이가 필요하다는 거죠. 흙막이. 그래서 흙막이. 자, 그리고 흙막이도 또 보면 흙막이가 있고 지보공이 있습니다. 자, 지금처럼 땅을 파기 전에 자, 어떤 형태의 장비로든 흙막이를 시공을 해요. 그러고 땅을 팝니다. 뭐 요 정도 요렇게 팠어. 자, 그러고 나면 그 다음에 땅을 파기 위해선 어떤 조치를 해야 될까요? 자, 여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요런 상태가 어떤 이 흙막이가 강성으로 내가 견딜 수 있는 자립고라고 보면 돼. 그래서 일반적인 예로 이제 뒤에도 설명드리겠지만 씨아이피, 씨아이피로 보면 뭐 한 사 미터 정도는 파도 얘가 자빠지지 않아. 근데 그 이상 파기 위해선 이게 필요하다는 거죠. 요게 지보공. 자, 그래서 자, 요렇게 이제 덮하기 위해선 이렇게 해서 여기다 뭐 띠장이라는 걸 걸고 스트러트라는 뭐 강재, 버팀대로 가든, 자, 지난번에 이제 설명드린 것처럼, 자, 이게 이제 너무 넓다 보니 이렇게 가면 문제가 생기니까 어스앙카라는 것처럼 뭐 이런 시설로 가든, 그 다음엔 너무 이게 바로 옆에 건물도 밀접돼 있고 강성이 높은 걸 원하고 지하로는 또 상당히 많이 파야 되고 지상으로도 상당히 많이 올라가야 돼. 그러면 이제 또 top-down이라는 게 있어요. 일 층 슬라브부터 먼저 치고 밑을 파나가면서 본 구조물 지하층 슬라브가 지보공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며 위에 또 구조물은 같이 갈 수 있는, 자, 그렇게 해서 이런 것들이 다 지보공에 해당되고, 그 지보공의 그러면 종류별로 특성이 뭐냐, 어떤 때 어떤 공법을 쓰냐, 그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좀 이해를 하고 가셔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흙파기하고 지금 흙막이 개념을 이해를 하셨죠? 간단하게나마. 자, 그리고 자, 결론적으로 지금 보면 또 토공사에서 가장 어떤 우리가 보면 시공할 때 뭐 흙막이가 붕괴가 됐다, 어떤 문제점이 생기는 부분 중에 방금 여기 어떤 땅속 조건 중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게 이거예요. 물. 자, 그래서 자, 흙막이 배면에 자, 여기 이제 바로 건물이 또 인접돼 있어요. 그리고 설계했을 때 자, 지하 수위 조건이 뭐 요 정도였어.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뭐 설계는 큰 현장이 아니기 때문에 스트러트 공법, 강재 빔 같은 거로 지보공 역할을 한 뭐 이런 현장이다. 자, 근데 불과 우리 뭐 그 한 달 안짝 전에 보면 상당히 많은 양의 비가 왔잖아요. 자, 그래서 에, 지하 수위가 처음에 이제 이런 사전조사 통해서 계획을 했을 때 요 지엘 기준에서 한 삼 미터였다고 치자고요. 근데 이제 폭우가 와가지고 이만큼 올라갔어. 지하 수위가 한 일 점 오 미터가 상승을 했어. 자, 그럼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김 기술사님.
대충 우리 뭐 언론이나 이런 데 봤잖아요. 갑자기 비가 오니까 뭐 산 쪽에 물들이 막 쓸려 내려와서 옹벽 같은 게 붕괴되고, 자, 아시는 것처럼 이 지보공이 받는 힘이, 자, 수위가 이마만큼일 때 토압과 수압을 견디던 게 <clears throat> 일 점 오 미터만큼이 올라가 버리니까 그만한 힘이 더 주어지니까 자빠져 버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반대로. 자, 공사를 하다 보니 이 밑에 또, 자, 수위가 이 정도면 또 이마만큼의 어떤 물이 이쪽에 받을 수 있으니까 여기서 계속 펌핑을 했어. 자, 그래서 이 수위가 실질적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공사를 하다 보면. 자, 이렇게 또 내려갔어. 그러면 또 어떤 문제가 <laughs> 생기겠어요? 자, 우리 현장에는 문제가 없지만 이 건물은 어떻게 됩니까? 이 밑에 물하고 흙하고 해서 이렇게 받쳐주던 게 물이 빠져버리면 침하가 돼가지고 얘가 이렇게 자빠질 수가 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토공사에서는 이 물에 대한 관리가 중요하다. 자, 그래서 아까 첫 번째 케이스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배수를 해서 흙막이 배면에 펌핑을 해가지고 수위 자체를 낮춰줘야 되는 거고, 자, 지금처럼의 케이스는 별도로 여기는 펌핑을 하면서 여기다가는 또 물을 채워줘서 이 관리를 해야 됩니다. 예, 그게 말하자면 흔치 않지만 복수. 그래서 배수, 복수. 자, 그리고 근본적으로 이 흙막이 벽 쪽에 지금처럼, 자, 여기는 이렇게 원래대로 수위가 관리가 되고 우리 쪽에선 물을 펌핑을 해도 얘가 갑자기 이게 저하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 뒤에 이 물들이 일로 왔다 갔다 안 하게 차수 이 시공을 해줘야 된다. 그래서 자, 물에 대해서는 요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넣고 가시라. 복수, 배수, 차수. 자, 그래서 또 차수를 하기 위한 차수 공법들이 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놈도 같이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엘더블유, 뭐 에스지알 등등 다양하게 있다. 자, 그 정도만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계측 관리라는 거는 아까도 이제 목적을 설명드렸지만 그 계측을 하기 위해서 계측기에 이제 어떤 종류가 있는지, 음, 그 내용들, 그 다음엔 그 계측기를 그럼 어떻게 배치를 할 건지, 예, 그리고 계측 관리를 하는 목적이 뭔지, 그리고 계측 관리 결과에 따라 지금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자, 우리가 공사 진행은 어떻게 관리할 건지 그 내용들을 알고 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음, 방금처럼 이제 공해 민원, 자, 도심지 어떤 이제 근접 시공의 문제점, 자, 이제 이런 것들이 보면 논술 쪽이나 이제 이런 문제로들 많이 나온다. 그래서 아까 이제 그 개념들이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거예요. 자, 지반조사 할 때 우리가 가정한 조건과 실제 공사를 하다 보니 첫째, 이 가정했던 조건과 틀리다는 거와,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물, 물이 빠졌다, 늘어났다, 어떤 그런 문제점 때문에 항상 흙막이 공사 중은 불안한 상황인 거죠. 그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갑자기 지하 수위가 상승해서 당초 계산했던 설계 조건보다 흙막이 배면에 가해지는 토압에 플러스 수압이 가중돼서 흙막이가 어떤 붕괴되는 부분, 그리고 또 지금 이제 설명드리는 것처럼 자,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다. 액상화. 요거는 지진하고 같이 머릿속에 놓고 가시면 되고, 사질토. 자, 그리고 아까 물 때문에 또 기초 이제 우리 쪽이에요. 부력. 음, 요 문제도 있고, 또 전통적으로 옛날부터 많이 나왔지만, 자, heaving, boiling, piping. 자, 이런 부분들의 어떤 문제점들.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같이 알고 가시고, 그 다음에 항상 기술사 문제는 그렇게 보시면 돼, 여러분. 문제가 있으면 뭡니까? 우리는 뭘 해야 돼요? 문제를 해결해야죠. 그러면 대책.
그래서 요거는 같이 알고 가시라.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따지면 문제는 왜 생겨? 자, 어떤 원인 때문에. 그래서 요 세 가지가 결론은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고 이제 서브 노트라는 개념 설명드렸지만 만들 때 요렇게 해서 세 가지를 매칭해서 정리해 놓고 가시라, 그 얘기입니다. 자, 일단 <clears throat> 여기까지가 지금 보면 전체적인 토공사 쪽에서 큰 틀에서 이제 체계화, 그 다음에 알고 가셔야 되는 내용들을 간략하니 지금 이제 설명드린 거예요. 네, 그리고 잠깐만 쉬었다 하겠습니다.